혹시 요즘 새벽에 자주 눈이 떠지시나요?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며 잠 못 이루는 시간이 길어지고 계신가요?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면서 똑같은 고민을 하십니다. 예전처럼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새벽 3시, 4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집니다. 다시 잠들려고 애써 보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뒤척이다 보면 온갖 걱정들이 머릿속을 채웁니다. 자식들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새벽의 정적 속에서 이런 생각들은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릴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으신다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새벽에 깨는 것, 이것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새벽 시간의 특별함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법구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깨어있는 자에게는 밤이 길고 지친 자에게는 길이 멀지만 바른 법을 모르는 어리석은 자에게는 윤회가 길다. 여기서 깨어있는 자란 단순히 잠을 자지 않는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깨어있는 사람, 진리를 향해 눈을 뜬 사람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새벽에 눈을 뜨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잠든 그 시간에 홀로 깨어 있다는 것. 이것은 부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수행할 수 있는 시간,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마음을 닦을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겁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나이가 들수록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잠이 얕아지고 자주 깨게 됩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를 다르게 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속의 욕망이 줄어들고 마음이 단순해집니다. 낮 동안 쌓였던 복잡한 생각들이 새벽에는 가라앉습니다. 바로 이때가 가장 순수한 마음 상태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 새벽에 깬 당신의 마음은 아무 것에도 머물지 않은 빈 상태입니다. 빈 그릇이기 때문에 무엇이든 담을 수 있습니다. 탐욕도, 분노도, 어리석음도 아직 일어나기 전입니다. 바로 이 순간이 복을 담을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귀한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오늘 제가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당신의 건강과 재물 운이 달라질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마음 비우기입니다. 새벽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제까지 마음에 쌓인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겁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탐진치 삼독을 아십니까? 탐욕, 분노, 어리석음. 이 세 가지 독이 우리 마음을 병들게 하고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막아버립니다. 어제 누군가가 한 말 때문에 화가 났던 일, 자식이 연락을 안 해서 서운했던 마음, 돈이 부족해서 불안했던 생각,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쌓여 있으면 새로운 복이 들어올 공간이 없습니다. 그릇에 더러운 물이 가득 차 있으면 깨끗한 물을 부어도 소용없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그릇을 비워야 합니다. 어떻게 비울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새벽에 깨어나면 침대에서 일어나 바르게 앉으십시오. 허리를 곧게 펴고 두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놓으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깊게 숨을 쉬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숨을 들이마실 때 지금 이 순간 나는 평안합니다. 숨을 내쉴 때 모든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처음에는 말만 하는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하다 보면 이 말들이 당신의 몸과 마음 깊숙이 스며듭니다. 화엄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 당신의 괴로움도 마음이 만든 것이고 당신의 행복도 마음이 만드는 겁니다. 마음을 바꾸면 세상이 바뀝니다. 서울에 사시는 72세 이 보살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보살님은 5년 전 남편을 여의고 홀로 사셨습니다. 매일 새벽 3시면 어김없이 잠에서 깨어 남편 생각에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왜 나를 두고 먼저 갔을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이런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혈압은 올라가고 입맛은 없어지고 몸무게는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절에서 새벽 예불을 드리는 보살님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새벽 4시, 추운 겨울날에도 절에 나와 기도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 보살님도 용기를 내어 새벽 예불에 동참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남편 생각이 나서 눈물만 흘렸습니다. 하지만 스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호흡에 집중하며 마음을 비우는 연습을 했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나는 지금 여기 살아 있습니다. 숨을 내쉬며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한 달이 지나자 조금씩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새벽에 깨도 예전처럼 괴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요한 시간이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식욕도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새벽 예불의 선두보살이 되셨습니다. 이것이 마음을 비우는 힘입니다. 억지로 잊으려 하지 않아도, 강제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하지 않아도 그저 마음을 비우면 자연스럽게 치유가 일어납니다. 마음을 비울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억지로 아무 생각도 하지 말아야지 하며 애쓰지 마십시오. 생각은 저절로 일어나는 겁니다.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 생각도 마음을 지나갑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생각을 붙들지 않는 겁니다. 화가 나는 생각이 떠올랐다면, 아, 내가 지금 화가 나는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그저 바라보십시오. 걱정되는 생각이 떠올랐다면 지금 걱정하는 생각이 일어났구나 하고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십시오. 이렇게 매일 아침 10분만 연습하셔도 됩니다. 마음이 점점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감사 찾기입니다. 마음을 비웠다면 이제 그 빈 공간에 무엇을 채워야 할까요? 바로 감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중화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난해도 부자이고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부자여도 가난하다. 감사는 만족에서 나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할 때 진정한 부자가 됩니다. 새벽에 깨었을 때 가장 먼저 감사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지난밤 수많은 사람들이 숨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살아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복입니까? 새벽에 눈을 뜨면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부처님, 오늘도 하루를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몸이 아직 움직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귀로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몸이 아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여기저기 불편한 곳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것을 찾아보십시오. 무릎은 아프지만 아직 걸을 수는 있습니다. 허리는 불편하지만 스스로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병원에 가보십시오. 걷지 못해 휠체어에 앉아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스스로 일어나지 못해 침대에 누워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분들에 비하면 지금 당신의 상태는 축복입니다. 돈이 부족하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통장 잔고를 보면 한숨이 나옵니다. 하지만 오늘 아침 밥을 드실 수 있습니까? 따뜻한 방에서 주무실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가지신 겁니다. 세상에는 오늘 먹을 것이 없어 굶는 사람들이 수억 명입니다. 추운 거리에서 노숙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들에 비하면 당신은 부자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68세 최거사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최거사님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는데 코로나 이후 손님이 뚝 끊겼습니다. 하루 종일 일해도 남는 게 없었습니다. 빚은 늘어가고 나이는 들어가는데 앞날이 막막했습니다. 매일 새벽에 깨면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라디오에서 새벽 기도에 대한 법문을 들었습니다. 감사할 것을 찾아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할 게 뭐가 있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라도 해보기로 했습니다. 새벽에 깨면 작은 것부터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식당이 아직 문을 닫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아내가 함께 일해줘서 감사합니다. 단골 손님 몇 분이라도 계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감사를 세워나갔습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감사하기 시작하니까 식당에 나가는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손님이 안 와서 짜증이 났는데 이제는 오는 손님이라도 반갑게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얼굴에 웃음이 돌아오니까 손님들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한 손님이 친구를 데려왔고 그 친구가 또 다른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석 달 만에 매출이 30% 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최 거사님의 건강이었습니다. 몇 년간 복용하던 불면증 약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감사의 힘입니다. 감사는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화엄경에서 말하는 일체유심조, 모든 것이 마음에서 만들어진다는 진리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감사할 일을 끌어당깁니다. 불평하는 마음은 불평할 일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이 무엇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세상이 만들어집니다. 새벽 기도 시간에 감사 목록을 만들어 보십시오. 종이에 적으셔도 좋고 마음속으로 세어보셔도 좋습니다. 매일 최소한 10가지씩 감사할 것을 찾아보십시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점점 쉬워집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습관이 들면 하루 종일 감사할 일투성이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다. 감사합니다. 화장실에 갈 수 있다. 감사합니다. 밥을 먹을 수 있다. 감사합니다. 햇빛이 따뜻하다. 감사합니다. 바람이 시원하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소한 것에 감사하다 보면 하루가 행복으로 가득 찹니다. 세 번째 방법은 나눔 기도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감사로 채웠다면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십니다. 나도 어려운데 왜 남을 위해 기도해야 하나요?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무량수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만을 위하는 마음은 작은 그릇이요. 모든 중생을 위하는 마음은 큰 그릇이니라. 작은 그릇에는 작은 복만 담기고 큰 그릇에는 큰 복이 담깁니다. 나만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은 움츠러듭니다. 내 것, 내 가족, 내 이익만 생각하면 마음이 좁아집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의 행복을 빌 때 마음이 무한히 확장됩니다. 확장된 마음은 더 많은 복을 담을 수 있습니다.
새벽 기도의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제가 오늘 올린 이 기도가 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족이 건강하기를 빕니다. 우리 이웃이 평안하기를 빕니다. 이 나라가 태평하기를 빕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빕니다. 특히 지금 아픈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슬픈 사람들이 위로받기를 빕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내가 남의 건강을 빌면 내 건강이 좋아집니다. 내가 남의 행복을 빌면 내게 행복이 찾아옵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우주의 법칙입니다. 인과응보, 뿌린 대로 거둔다는 진리입니다. 좋은 마음을 뿌리면 좋은 결과를 거둡니다. 대구에 사시는 75세 박보살님 이야기입니다. 박보살님은 30년 넘게 당뇨병을 앓아오셨습니다. 약을 먹어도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았고 합병증까지 생겼습니다. 시력이 나빠지고 발끝이 저려 걷기도 불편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더 악화되면 투석을 해야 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절망적인 마음으로 살던 어느 날 텔레비전에서 자원봉사 다큐멘터리를 보았습니다. 아프리카에서 굶주리는 아이들을 돕는 한국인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박 보살님은 생각했습니다. 나는 그래도 먹을 것이 있고 병원에 갈 수 있는데 저 아이들은 얼마나 힘들까. 그날부터 박 보살님은 매일 새벽 기도 시간에 아프리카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아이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 아이들이 병에 걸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생활비에서 조금씩 모아 매달 2만 원씩 후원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돈은 아니었지만 정성을 다했습니다. 3개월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받는데 의사가 놀라워했습니다. 혈당 수치가 많이 좋아졌다는 겁니다. 6개월 후에는 당뇨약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1년 후에는 시력도 조금 회복되고 발 저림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의사는 관리를 정말 잘하셨다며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박 보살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나누기 시작하면서 자신도 치유되었다는 것을. 이것이 나눔 기도의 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희사, 자비로운 마음으로 베푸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하셨습니다. 베풀 때 우리 마음에서 욕심이 사라집니다. 욕심이 사라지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몸이 건강해집니다. 또한 베풀 때 우리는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남을 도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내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나눔 기도를 할 때 꼭 돈을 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으로 빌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길에서 힘들어 보이는 사람을 보면 마음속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저 사람이 어려움을 이겨내기를 빕니다. 뉴스에서 사고 소식을 들으면 기도해 주십시오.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들이 위로받기를 빕니다. 이렇게 수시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처음에는 형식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진심이 됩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당신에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나눔 기도를 할 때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만 풀린다. 이것은 영원한 진리이니라. 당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이 있습니까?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의 행복까지 빌 수 있다면 당신의 마음에서 독이 완전히 빠집니다. 독이 빠진 마음은 맑고 건강해집니다. 어렵겠지만 시도해 보십시오. 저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도 사실은 괴로웠을 겁니다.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 사람도 평안하기를 빕니다. 그 사람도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빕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면 당신은 자유로워집니다. 미움과 원망의 사슬에서 풀려납니다. 그리고 그 자유가 당신에게 진정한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새벽에 깨면 꼭 해야 할 세 가지. 첫째, 마음을 비우십시오.
호흡에 집중하며 어제의 걱정, 내일의 불안을 모두 내려놓으십시오. 둘째, 감사를 찾으십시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진 것, 당신이 누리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셋째, 나눔을 기도하십시오. 다른 사람의 행복을 빌고 원수까지도 용서하십시오. 이 세 가지를 매일 새벽 15분만 실천해 보십시오. 한 달이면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석 달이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볼 겁니다. 1년이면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새벽에 깨는 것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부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특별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이 시간을 수행의 시간으로, 기도의 시간으로, 마음을 닦는 시간으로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건강도 오고 재물도 오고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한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복입니다. 가진 것이 적어도 행복하고 몸이 불편해도 감사하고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자요, 진정한 건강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새벽에 깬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 가르침을 실천하기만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매일 새벽 15분 조용히 앉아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고 나누십시오. 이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새벽의 고요 속에서 당신은 진정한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번뇌에 가려져 있던 본래의 맑은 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맑은 마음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불성입니다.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는 씨앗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다만 그것이 번뇌에 덮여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새벽 기도는 그 번뇌를 하나씩 걷어내는 작업입니다. 매일 조금씩 걷어내다 보면 언젠가 본래의 맑은 마음이 드러납니다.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내가 찾던 복이 이미 내 안에 있었다는 것을, 내가 구하던 건강이 이미 내 마음에 있었다는 것을, 내가 원하던 평화가 이미 지금 여기에 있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어떤 날은 잘 될 것이고 어떤 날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날은 마음이 고요하고 어떤 날은 잡념이 가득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매일 조금씩 천천히 자신의 속도로 나아가십시오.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천리길이 됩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수행이 모여 깨달음에 이릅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그저 매일 새벽 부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시간에 감사하며 조용히 앉아 보십시오. 호흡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수행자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에 새벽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께 공유해 주십시오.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새벽 기도 경험을 나눠주시면 함께 수행하는 도반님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모든 불자님들의 가정에 부처님의 자비와 가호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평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